러우가 너무 예쁘죠? 아, 이렇게 빨갛고 핑크빛이 도네요. 이렇게 분지를 하고 있네요. 카메라가 이렇게 말썽이네. 여기도 분지를 하고 있네요. 러우철화. 쟤 띄워져가지고 막 여기저기 많이 심어놨, 심어놨는데 이렇게 예쁘니까 그래도 이렇게 핑크빛이 돌아서 음, 베란다에 분위기가 사는 것 같아요. 이거는 마드레 델슈랍니다. 이거는 릴리, 아, 시크리나. 꽃대가 올라오네요. 이건 제가 돌려깎기를 했는데 아직 여기서 자구들이 안 나오네요. <laughs> 이거는 청성미인. 아, 예쁘다. 청성미인도 이렇게 제가 밑에 이 잎장들을 좀 따줬어요. 잎꽂이도 할 겸 수형도 잡을 겸 잎꽂이 여기 밑에 따주면 또 저기 요 밑에서 자구들이 올라오네요. 올라온답니다.
이거는 어, 로마, 노마. 이렇게 꽃대도 올라오고 있네요. 하여비저스 지구. 물이 고픈가 보네요. 얼른 물 줘야겠습니다. 이거는 어, 꽃대 좀 봐요. 후레뉴. 이거는 후레뉴 꽃을 한 번도 못 봤는데 한번 보고 잘라줘야겠네요. 나나오쿠미니. 이거는 마순. 이야, 분지하고 있네요. 좀 잎장이, 잎장수가 많아진 것 같아요. 이거는 <clears throat> 복숭아미인, 도미인인데요. 이렇게 하긴 예쁜 데다가 심어줬는데 자구들도 올라오고 있네요. 요 꽃망울도 올라오고, 작년에 좀 물을 많이 줬더니 이렇게 옷자랐고요. 여기서 난을 키우니까 같이 난의 습도를, 베란다 습도 유지하느라고 이 바닥에 있고, 아, 난에 물을 많이 주고 막 호스를 뿌렸더니 여기 물 제 튀어서 얘네들도 같이 물을 먹게 돼서 이렇게 옷자라기도 해요. 옷자라기도 했습니다. 아, 이것 좀 보세요. 까라솔도 <laughs> 이 쬐끄맸을 때 뭐 그렇게 이쁘게 안 봤는데 이렇게 목대로 커주니까 좀 아주 멋진 것 같네요. 국민 다육이. 아, 작년에 꼬집기에서 이렇게 더 풍성해졌는데 이렇게 많이 자랐죠?
음, 어쩜 이렇게 풍성할까? 작년, 얘도 작년 여름에 장마 때 여기 가지 하나가 물러가지고 요런 가지 하나가 이쪽에 있었는데 물러서, 아, 물러서 그냥 무름병이 와서 잘라버렸어요. 걔까지 있었으면 더 이뻤을 텐데 없어도 이렇게 풍성해서 아주 보기 좋네요. 요거 좀 보세요. 백봉. 잎사귀 많이, 요 자구가 많이 커졌어요. 얘네들 큰이라고 여기 또 새끼 자구가 안 올 수도 있는데 <clears throat> 여기 자구 많이 받고 또 수형 좀 만들려고 제가 이거 잎장을 제 따준 거예요. 조금 나오는 것도 있는데 여기 작년 옥상에서는 요 생장점에서 아주 빨갛게 막 돋더라고요. 근데 갑자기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쏙 들어가고 도태가 되고, 되고 그러더라고요. 음, 여기서 자구가 그냥 빨갛게 나오려고 돋았는데, 아, 그거 나왔으면 자구 풍년이었는데. 요거는 이렇게 잎장 변이가 왔던 아이 이렇게 적심해서, 적심해서 이렇게 삽목을 했는데, 아, 잎꽂이를 했는데 물을 줘야 될, 조금 줘야 될 것 같네요. 아직 이 자구는 나올 생각을 안 하고 있고 마르고 있네요. 조금씩 잎장이. 물 애들 <laughs> 겨울에 놀아준 애들.
이쪽은 장미허브 외목대로 키우는 아이들, 요거는 가랑코에. 아 참, 아우 요 집시가요. 먼저 겨울에 또 무름병으로 여기 한 십오 년 넘게 키운 걸 보냈는데 또 요 잎장을 건드려서 제 쏟아지더니 이렇게 까맣게 또 잎장이 떨어지면 상처가 나서 이렇게 겨울에 좀 빨리 안 마르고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무름병이 왔어요. 저 연봉도 제가 그래서 묵은둥이들 많이 보냈거든요. 겨울에 잎장을 건드려서 떨어지면 그렇게 무름병이 오더라고요. 한번 이렇게 잘라봐야겠네요. 이렇게 가운데 심지가 있, 있는 건지 한번 더 잘라볼까? 아, <laughs> 소리가 이렇게 구멍이 뽕 뚫린. 이렇게 가운데가 구멍이 뚫렸네요.
음, 좋진 않네. 균이 들어가서 이렇게 벌써 다 먹었나 봐요. 이렇게 말랑말랑하고 뽑아 버려야겠네요. 아이고, 이거 뽑아야 되는데 어떡해. 그냥 나. 애써 키운 다육이 또 갔네요. 그래서 요거 잎장도 아주 바짝 마른 년에 저절로 떨어지게 내버려 둬야겠어요. 상처가 나면 그렇게 쉽게 가네요. 묵은동이 몇 개 안 남았네요. 요 자구들. 자구들이 언제 커서 이렇게 될까요? 요 무름병이 자꾸 제가 마사를 좀 더 섞어서 키워야겠어요. 좀 이제 분갈이를 좀 한, 아, 얼른 시작해 봐야겠네요. 홍공작 우리 목둥이가 이렇게 커졌어요. 얼굴 이 잎장이 이렇게 많이 두툼해지고 많이 나오고 풍성해진 것 같아요. 너무 이쁘죠? 색감은 빠졌어도 아주 건강해 보여요. 하엽진 거 아까 몇 개 있었는데 제가 띄고 이렇게 물을 조금 줬습니다. 많이 주면 또 웃자라서 제가 작년 여름에 장마통에 얘도 자구 좀 많이 나오라고 물을 많이 주니까 여기서 자구들이 많이 나와서 제가 또 많이 줬더니 또 자구도 많이 나왔는데 무름병이 걸려서 저렇게 멀쩡한 것도 잘라서 확인도 하고 무름병 걸려서 이렇게 반만 건졌고요, 얘들을. 아, 제가 그냥 부질없는 짓을 했던 것 같아요.
요 군자란도 이제 머지않아 꽃이 오겠어, 오겠네요. 아, 아까 여기 들락날락 하다가 이렇게 찢어뜨렸네요. <laughs> 봄에 꽃 좀 아주 풍성하게 오라고 좀 작년부터 좀 신경을 많이 써줬어요. <laughs> 그전에는 그냥 이런 베란다 저 안쪽으로 막 방치해놓고 그랬었는데 얘도 그렇고요. 요 문주란도 얘 칠월쯤에 꽃이 아주 향기로운 꽃이 오는데 이 안쪽에 그늘진 데다가 맨날 방치했더라서 꽃을 못 봤었어요. 그래서 여기 그냥 해가 좀 잘 쬐는 좋은 자리에다가 이렇게 신경 써서 이렇게 갖다 놓고, 또 겨울에도 좀 요 뽁뽁이 같은 신문지 같은 걸로 추울 때는 좀 덮어주고 낮에는 열어주고 했었어요. 근데 요번에 또 다 겨울 지난년에 뽁뽁이를 제가 이틀을 그냥 씌워놨더니 이렇게 누렁잎이 져가지고 많이 잘라냈습니다. <laughs> 이제 날씨가 이제 풀렸나 봐요. 아까 영상 찍, 찍다가 음, 배터리가 다 돼서 그냥 못 찍고 그냥 물을 다 주었어요, 먼저. 그리고 이제 또 점심 먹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이제 날씨가 더워지니까 요 신문지도 이제 빼, 빼줘야겠습니다. 아이고, 뭐 떨어졌네. 이렇게 동미인 좀 보세요. 동미인이 이렇게 목대가 커요. 이게 저 거치대에서 있을 때는 이렇게 굵었는데 또 요만큼은 또 요 베란다에서 이렇게 옷자란 거예요. 베란다에 들여놓고 제가 아, 거치대에 내놓질 못해서 이렇게 웃자라기만 했어요. 잎장도 이렇게 이렇게 굵, 굵었었는데 밖에서 키울 땐 이렇게 짧아졌잖아요. 얘도 잎꽂이로 키운 아이고, 이게 모주고 작년, 작년에 이렇게, 이렇게 많이 컸나? 이렇게 굵어진 거고요.
여기 또 잎장을 또 제일 많이 띄어서 또 얇아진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좀 오래돼서 <laughs> 기억이 안 나네. 이렇게 거실에서 키워갖고 잎장이 이렇게 작아요. 이렇게 굵은데 밖에서 키우면. 이제 올 봄에는 좀 거치대에서 신경 써서 이제 놔봐야겠습니다. 아, 그전에는 좀 몸 상태도 안 좋고 그래서 제가 좀 신경을 안 썼어요. 이제 몸도 괜찮아졌으니까 예쁘게 잘 키워볼 거예요. 여기 철제 선반에 요 다육이들과 저기 제라리움도 용심모 이런 애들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프랭크 슈퍼 클론이에요. 이제 여기 다육이들도 이제 날이 오늘 아니 다음 주면 따뜻해진대요. 이제 봄, 봄 날씨 영상으로 돌아와서 이 다육이들도 햇빛을 많이 쏘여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여기 <clears throat> 베란다에서 햇빛을 못 받고 이렇게 약하게 다져진 애들 이제 아니 약하게 크던 아이들 저 베란 거치대에 가서 이제 음, 짱, 짱짱하게 다질 준비를 해야죠. 너무 늦게 내놓으면 또 타고 막 그래요. 그래서 조금 일찍 내놓는 게 좋, 좋은 것 같더라고요. 요 다육이들 얼굴 인사 좀 잠깐 잠깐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꼬대로이선 이렇게 굵어지네요. 목대가. 여기는 잎장을 좀 많이 따때려서 가늘했는데 이렇게 다시 굵어지고 있습니다.
꽃 좀 보고, 여기 로제트 망가진다고 꽃 많이 따기도 하는데 저도 그 전에 땄었는데 이번엔 꽃도 한번 즐겨볼게요. 로즈가넷도 꽃대가 올라오기 시작이네요. 얘는 나오면서 이렇게 핑크빛을 돌고 있네요. 핑크빛으로. 이거는 헬리아, 헬리아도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고요. 이거는 레드쿠퍼랍니다. 로제트가 이제 많이 좋아, 어, 예쁜 모습을 찾아주네요. 여기 세 개가 좀 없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회복이 된 것 같아요. 이거는 아메스트로, 아메스트로. 얘도 다 고만고만한 애들이었는데 처음엔 요게 좀 덩치가 커요. 폭풍 성장을 하고 있네요. 요 빨간 손톱 좀 보세요. <laughs> 얘는 아직 꽃대를 안, 뭐, 안 올리고 있는데 여기서 자구 하나가 또 자라나고 있네요. 이거는 앱틱이랍니다. 이것도 앱틱이고요. 요거 적심에서 위에 거고요. 이거는 자구 띄어서 그때 잎꽂이 하나에 이렇게 엄마랑 거의 같이 커가네요. 이거하고 요 코데로스, 코데로이슨하고 거의 비슷할 거예요. 같이 그때 사서 키운 건데 얘는 적심을 안 했고 얘는 적심해서 위에 거고요. 요거는 코데로이선 이렇게 커졌네요. 올겨울에. 요 창도 겨울에 이렇게 자라고 있네요. 여기서 분리된 건데 이거는 미니 퍼플. 얘가 너무 묵으면 예뻐가지고 제가 인터넷으로 엑스플랜트에서 작년에 샀어요.
분지한 애들 많이 컸죠? 이게 달궈지면 빨갛게 되는 아이고요. 오, 이거는 블루엘프. 블루엘프는 물을 많이 안 줬어요. 조금 줬고요. 아까 물을 다 줘서 이렇게 물이 아직도 있네요. 홍공작이 건강해 보이죠? 이게 원래 오두, 육두군생이고 요거 요쪽이 비어서 하나 더 키우, 잎꽂이를 키운 거 여기다 심어줬어요. 이렇게 예쁜 모습이죠? 얘네 엄마가 저 아이랍니다. 요건 꽃대, 요건 천대전송, 아니 펜타드럼. 자꾸 이제 그늘에 놔서 이렇게 치마, 파랑새 치마 입듯이 이렇게 늘어지네요. 잎이. 얘도 요 큰 아이가 두 개 사서 이렇게 잎꽂이에서 같이 키운 거예요. 합식. 원래는 키워서 합식한 거예요. 따로. 요거는 스윗캔디. 요거 스윗캔디고 요거는 얘 잎꽂이 하나인가 봐요. <laughs> 이것도 저거는 피치스 앤 크림.